길간 고쿠 비타!
자, 두 번째 코너입니다. 저번 달 공짜 게임 뭐였어요? 자, 각 플랫폼별로 무료로 여러분들이 즐길 수 있었던 게임, 저번 달에 즐길 수 있었던 게임을 소개해드리는 저번 달 공짜 게임 뭐였어요 코너입니다. 자, 처음에는 피에스 플러스 월간 게임입니다. 월간 게임. 어, 첫 번째 게임은 스컬입니다.
네, 어, 스컬 더 히어로 슬레이어죠. 이거 지난번에 아마 그 게임 패스로는 이미 풀렸던 걸로 기억하는데 국산 게임이고요. 당연히 한글화되어 있고 횡스크롤 투디 플랫포머 액션 게임입니다. 그러니까 투디 도트 그래픽이 되게 잘 찍혀있는 그런 게임인데 로그라이트 같은 그런 게임이기 때문에 이제 여러 번 반복하면서 데드셀이라든지 이런 것처럼 여러 번 반복하면서 점점 강해지는 장, 계속 이제 강함이 누적되는 이런 방식이고, 이제 약간 특이한 것들은 저 머리를 갈아 끼울 수 있는 게 좀 특이한 거죠. 머리를 갈아 끼우는 것에 따라서 내가 마법사가 될 수도 있고 검사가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로 스킬을 쓸 수 있는 이런 게 특징인 그런 게임입니다. 꽤 재밌는 게임이니까 한번 해보시도록 하세요.
네. 자, 다음 게임은 마인크래프트 레전드입니다.
자, 마크 레전드, 마인크래프트 아이피로 나온 open world hack and slash 게임이죠. Hack and slash? 오프, open world, open world 알피지라고 해야 되나? 어쨌든 그런 게임인데, 어, 이게,
처음에 되게 기대했었던 게임인데, 처음 공개됐을 때.
그쵸. 근데 이게 스타일 자체는 좀 캐주얼하기도 하고 open world 알피지라서 나름대로 기대는 했었는데, 그리고 생각보다 이게 마크 마인크래프트의 그 시스템을 활용하는 부분도 좀 많이 있긴 했었어요.
음.
근데 그 액션 알피지로서의 재미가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고 약간 어정쩡한 느낌이었어. 그리고 저 적들 중에서 이상할 정도로 너무 강한 적들이라든지 좀 노가다를 많이 해야 되는 그런 분들도 많고 조작이나 이런 것들이 좀 좋은 것도 아니고 여러모로 어정쩡했던 게임입니다. 혹시나 못 해보셨던 분들은 해보시도록 하시고, 이게 게임 패스로 아마 처음에 day one으로 바로 풀렸었기 때문에 그 엑박 유저들은 이미 플레이 많이 하셨을 겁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자, 다음은 플레이스테이션 카탈로그 게임들입니다. 디럭스와 스페셜, 아, 하나 더 있네요.
아 잠깐, 야 잠깐, 이모탈 오브 아베옴 왜?
네, 이모탈스 오브 에비늄입니다. 에비움?
전 아베옴이라고 읽긴 했는데 뭐 어쨌든 어, 저 뭐라고 읽는지는 모르겠고요. 이게 에프피에스 게임인데 마법의 세계관 쪽에서 하는 거라 에프피에스기는 하지만 총이 아니라 마법을 메인으로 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저 뭐지? 고스트 아씨 고스트와이어 도쿄 거기서는 이렇게 뭔가 주술, 법술 이런 걸 가지고 싸우는 느낌이라 특이했었는데 이거는 또 그거하고는 또 다른 느낌으로, 그리고 배경 같은 경우에도 약간 판타지 세계관 이런 쪽이기 때문에 신화 세계관 같은 그런 느낌이라서 어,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이게 국내에서는 좀 망하긴 했는데 무료로 플레이하면 나쁘지 않은 게임이거든요. 그래픽이나 이런 것들도 나쁘지 않은 게임이기 때문에 요거는 꼭 한번 해보시기 바라고, 참고로 그 플스 없이 게임 저거 액박만 가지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 이번 달에 액박 쪽에서도 무료로 풀립니다.
음. 네.
그러니까 한번 플레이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다음은, 어, 플레이스테이션 카탈로그, 어, 게임 카탈로그입니다. 디럭스와 스페셜 플랜 사용하시는 분들을 위한. 첫 번째 게임은 오드볼러스입니다.
네, 쉽게 생각하면 병맛 비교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게 캐주얼한 느낌으로 진행되는 병맛 비교 게임인데 어, 매칭이 안 됩니다. <laughs> 이거 그러니까 게임 방식 자체는 되게 좁은 그 공간이 맵에서 뭐 공이 메인이긴 한데 뭐 아무 사물이나 막 집어 던질 수 있어요.
음.
그냥 주변에 옆에 보이는 거면 다 집어가지고 남한테 던져서 그걸 맞춰가지고 적을 무찌르고 마지막 한 명만 남으면서 싸우면 되는, 뭐 팀전도 가능하고 이런 식의 난장판 게임이라서 나름대로 재밌을 만한 게임인데 매칭이 안 돼요.
음.
온라인이라는데 죽으라고 매칭이 안 됩니다. 그래서 씨피, 컴퓨터 네 명, 에이아이 네 명 띄워놓고 확인해봤는데 어, 에이아이가 그렇게 잘하는 것도 아니고 해가지고 재미도 없었고요. 혹시 같이 할 사람이 있으면, 파티 게임으로 같이 할 사람이 있으면 나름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아마 그런 사람 없겠죠. 네, 넘어가겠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자, 다음은, 어, 컨스트럭션 시뮬레이터입니다.
자, 언제나 이 그 건설기계 중장비 체험 시뮬레이터입니다. 이거 뭐 하도 뭐 자주 얘기했던 거라 넘어가겠습니다. 더 자세한 설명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자, 다음은 더 크루 투입니다.
유비식 오픈 월드 레이싱 게임이죠. 그러니까 레이싱이 기본이긴 한데 자동차뿐만 아니라 비행기도 탈 수 있고 여러 가지로 오픈 월드의 재미를 좀 잘 살린 게임이긴 한데 사실 얘보다 뒤에 나왔던 모토페스트가 훨씬 재밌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의 컨셉을 모토페스트에서 완성시킨 거거든요.
음.
그래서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이걸 먼저 해보신 다음에 뭐 더크루투도 나쁘진 않아요. 그래서 한번 즐겨보시고 어 이거 괜찮은데? 어, 더 재밌는 거 없나? 라고 생각하시면 그러면 그 뒤에 나온 모토페스트까지 플레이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다음 게임은 라지라는 게임입니다.
그냥 인도라고 해야 되나? 인도 같은 그런 곳인데 이제 그런 환상향 같은 그런 느낌.
딱 봐도 폰트가 인도잖아.
네, 그런 곳을 배경으로 해서 즐기는 quarter view 방식으로 진행하는 액션 알피지 게임이고요. 액션 어드벤처 게임이고 이것도 처음에 게임 패스로 day one으로 바로 나왔던 걸로 기억해요. 그래서 그때 저는 그때 게임 패스로 액박으로 플레이했었거든요. 근데 전투 난이도는 생각보다 낮은 편이 아니고요. 전투 기믹상 이렇게 회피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하는 편이라 어, 생각보다 할만합니다. 액션의 재미도 그, 그러니까 너무 큰 기대는 막 갖지 마시고 보기보다 액션 재미가 좀 있는 편이고 퍼즐 기믹도 괜찮은 편이라서 명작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충분히 한 번쯤 해볼 만한 게임이니까 어, 혹시 못 해보셨던 분들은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음. 네. 자, 다음 게임은 누어, 어, 플레이 유어 푸드입니다.
Play with your food인데 병맛 게임도 이런 병맛 게임은 처음 봤어요.
With Your Food.
이게 <laughs> 진짜 병맛 요리 게임인데 이걸 요리라고 해야 될지도 모르겠어요. 이게 휴먼 폴 플랫처럼 이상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저렇게 막 먹는 걸로 장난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요리 기구를 쓰긴 씁니다. 지금 혹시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화면상에 보면 저 위에다가 이제 고기 덩어리를 놓고 압착기로 이렇게 돌리면은 거기서 고기가 면처럼 이렇게 나오는 이런 건, 그걸 접시에다 그렇게 담는 거예요.
음.
이걸 요리하는 과정을 여러 개를 이렇게 즐기는 게 아니고요. 뭐 기름 바르고 후라이팬에 두르고 이렇게 해서 굽고 이런 걸 즐기는 게 아니라 그냥 저게 다예요. 진짜 그래서 이 도대체 이게 뭐 하자는 거지? 그러니까 그리고 배경 요소들도 굉장히 좋게 말하면 미니멀, minimalize 시킨 거고요.
음.
진짜 그냥 허공이라든지 테이블 위에 그냥 접시 하나 놔두고 요리 하나, 요리 놓고, 요리도 아니고 요리 재료 놓고 그렇게 이렇게 놔둔 게 정말 이렇게 병맛스럽게 게임을 만들 수 있나? 이게 게임이 맞긴 맞나? 또 의문스럽고요.
음.
보통 요리 게임을 하다 보면 식욕이 돋잖아요.
그렇죠.
이 게임을 하면요, 식욕이 뚝 떨어집니다. 진짜 먹는 걸로 장난치고 있는 게임이라. 자, 어쨌든 어, 궁금하시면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다음 게임은 딜리버 어스 마스입니다.
네, 딜리버 어스 문의 후속작입니다. 에스에프 어드벤처 게임이고요. 어, 이 전투나 그런 건 없고, 어드벤처 게임이라고 해요. 전투나 그런 거 없고, 약간 주로 이제 퍼즐 기믹을 좀 즐기는 부분, 그리고 스토리를 즐기는 게 메인인 대략 그런 에스에프 어드벤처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지구가 거의 멸망해 가는 상태에서 이제 일 편 같은 경우에는 달을 메인으로, 이번에는 화성을 메인으로 해서 이제 인류의 새로운 자원처, 살 곳을 이제 개척하는 그런 쪽에 관련된 여러 가지 배경 스토리에 대해서 이제 여러 가지 설정들을 좀 즐기는 그런 게임이고요.
음.
그래픽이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데 이게 최적화가 잘 된 것도 아니라서 어설프게 좀 이렇게 그래픽이 좀 약간 구립니다. 그리고 인물 표현, 얼굴 표현이나 이렇게 그 우리 지난주에, 지난주였나요? 이제 그 스텔라 블레이드 얘기하면서 얼굴 표정이 너무 인형 같아가지고 좀 약간 마이너스 감점을 줬잖아요.
네.
요거 해보고 오면요, 스텔라 블레이드는 선녀입니다. 와, 이렇게 다채롭게 얼굴 표현을 만들 수 있나 싶을 만큼 얘들은 진짜 얼굴 표현이나 이런 부분들이 인디게임이니까 어쩔 수 없긴 해요. 이게 어차피 회사가 인디게임 회사거든요. 그래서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긴 한데 이 모델링이나 이런 부분들도 거의 한 세대 전 느낌, 엑원 초창기 느낌이 날 만큼 좀 그래픽이 전반적으로 좀 약간 떨어지는 편인데 그나마 스토리는 좀 즐길만한 편이니까. 그리고 중간에 조작이 되게 더럽게 돼 있는 구간이 있어요. 막 매달리는 구간이라든지 이동하는 부분 이런 부분, 도대체 그런 기믹을 왜 넣었는지 모르겠는데 진짜 좀 하, 약간 아쉬운 부분이 많은 그런 게임입니다.
음.
돈 주고 사지는 마시고요.
음.
어, 어차피 무료로 풀렸으니까 한번 해보시도록 하세요.
네. 자, 다음 게임은 레고 닌자고 위드 비디오 게임입니다.
자, 레고 시리즈고요. 나온 지는 좀 오래되긴 했는데 레고 시리즈 특성상 어차피 이게 뭐 그래픽이 그렇게 중요한 게임이 아니기 때문에 같이 할 사람만 있으면은 한 번쯤 해보시도록 하시고, 레고 닌자고 이 아이피 자체를 좋아하시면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이것도 한글화 잘 돼 있습니다.
네. 자, 다음 게임은 레고 어벤져스입니다.
얘는 진짜 초창기 게임이죠. 플스포 거의 제일 초창기에 나온 게임이 아닌가 싶은데, 그러니까 네, 재밌기는 한데 이게 한글화가 안 돼 있어요.
엄청 재밌어요, 이거.
초기 게임이라서.
음.
그러니까 최근에 나온 레고 게임들은 거의 다 한글화가 돼 있는데 얘는 굉장히 초기 게임이에요. 그러니까 진짜 플스포 제일 처음에 나왔던 게임들 몇 개 중에서 하나였던 것 같은데, 어, 이게 그 사실 레고 게임 특성상 한글화, 한글을 몰라도 크게 게임 진행하는데 큰 문제가 되진 않고요.
음.
어, 지금 생각하면 야, 어벤져스 하면은 어, 어벤져스 그거 이제 걔, 걔 죽고 뭐 이런, 이런 거 생각할 텐데, 그거 제일 첫 편 어벤져스 원 그 시절 전후했던 그걸 배경으로 나온 게임이거든요. 그래서 어, 약간 추억 돋는 내용들도 좀 있고 하기 때문에 한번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다음 게임은 어디 갔어? 어, 레고, 아, 레고랜다. 미아스마 크로니클입니다.
요거 되게 특이한 게임인데요. 어, 에스에프 배경으로 해가지고 나온 턴제 전략 게임이에요. 이거, 이것도 한글화 돼 있어요.
음.
저 이거 한글화 안 된 줄 알았는데 한글화도 잘 돼 있고요.
음.
이게 뭔가 이것저것 좀 섞인 <laughs> 느낌이 드는데, 주인공 생긴 거는 그, 그 스타워즈 폴른 오더에 나오는 주인공 있잖아요.
네.
걔하고 좀 닮았고, 전투 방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좀 엑스컴 딱 그 스타일이고 해서 그래픽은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음.
약간 좀 외계 행성 이런 부분들 그리는 부분들이 꽤 괜찮고 한데, 에스에프라고만 하기도 좀 그런 게 에스에프에다가 약간 초현실적인 그런 것도 좀 섞여 있어가지고, 그래서 약간 뭐 나름대로 하면 초능력처럼 비슷한 그런 느낌으로 진행되는 것들도 있거든요.
음.
그래서 요 전략, 그 턴제 전략 게임들 좋아하시면 한번 플레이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자, 다음은 스트레이 블레이드 밸리 오브 스트레이즈입니다.
요거는 그냥 다크 소울, 그러니까 소울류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그러니까 게임 자체는 그냥 소울류, 다 그, 이, 그걸 그 소울라이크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 그대로 따라갔는데, 게임 분위기는 이제 소울처럼 딥 다크한 이런 느낌은 아니고 약간 자연 친화적이라고 해야 되나? 막 유적 같은 거 뒤지고 하는데 나무 있는 곳도 많고 이래서, 그리고 밤 어두운 곳 이런 게 아니라 밝은 곳 이런 곳에서 많이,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분들은 보이시겠지만 그런 느낌이고, 어, 그래픽은 뭐 엄청 좋은 건 아닌데 그냥저냥 나쁘지 않은 수준은 돼요.
음.
그냥 그리고 타격감도 좋은 건 아닌데 그럭저럭 괜찮아요.
<laughs>
그래, 그리고 약간 독특한 게 얘가 그 펫처럼 늑대 같은 애를 데리고 다니는데 얘가 전투에서 좀 보조를 해주거든요. 그래서 뭐 나름대로 괜찮습니다.
네.
그래서 점수로 준다고 하면 뭐 팔십 점까지는 안 줄 것 같긴 한데 칠십오 점? 어쨌든 뭐 생각보다는 할만한 게임이니까 사기에는 그렇지만 뭐 무료 플레이하기에는 괜찮은 게임이니까 한 번씩 해보시기 바랍니다. 소울류 좋아하시면 꼭 해보시도록 하세요.
네. 자, 다음은 게임 패스 게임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게임은 레고 투케이 드라이브입니다.
이거 내가 몇 번째 소개하는 거지? <laughs> 자, 레, 레고 기반으로 만든, 지난주에도 소개한 것 같은데, 레고 바탕으로 만든 오픈 월드 레이싱 게임이고요. 한국어, 한국어 더빙도 잘 돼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쓸데없는 부분까지 오픈 월드로 만들어서 그냥 뭐 어디서 뭐 할지 고르는 건 그냥 메뉴에서 이렇게 고를 수 있도록 해주면 좋겠는데 굳이 거기까지 가야 되는 게 조금 귀찮긴 하지만 어쨌든 레고 투케이 드라이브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네. 네. 자, 다음은 <coughs> 골프 게임입니다. 이에이 스포츠 피지에이 투어입니다.
네, 골프 게임입니다.
이거 재밌습니다.
이거, 이거 지난번에 한글화 되지 않았나? 이번 작은 한글화가 안 돼 있던데. 다른 거야. 한글화가 된 건 투케이 쪽이었나? 아, 기억이 잘 안 나네.
뭐, 한글화는 투케이죠.
그리고 이에이는 원래 안 돼 있었나? 자, 어쨌든, 어, 이게 사실 골프 게임 같은 경우에 너무 리얼하면은 좀 불편하기도 하고 재미가 없을 수도 있는데, 어, 리얼 계열의 골프 게임도 자체도 그렇게 많지는 않은 편이고요.
네.
물론 오늘 소개할 탑스핀보다는 골프 게임들이 훨씬 많이 나오긴 하는데, 어쨌든 골프 매니아들이라면 한번 구입해 보시기 바, 아, 그 구입할 필요도 없죠.
음.
이제 무료로 풀렸으니까 한번 플레이해 보시도록 하시고요.
네.
골프는 자주 치러 가기 힘들잖아요. 골프 좋아하는 분들도. 그러니까, 어, 그냥 게임으로 즐기시면 됩니다.
네. 자, 다음 게임은 코나입니다. 코나.
일 인칭 어드벤처 게임. 약간, 약간의 공포 요소? 그러니까 분위기나 이런 것만 가지고 하면 사일런트 힐하고도 약간 비슷한 부분이 좀 있긴 한데, 어쨌든 그게 그만큼 암울하진 않고요. 조금 이렇게 미스터리물 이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아쉬운 거는 지금 오늘 소개할 요 일 편은 한글화가 안 됐어요. 안 됐고, 이 편도 게임 패스로 들어왔는데 이 편은 한글화가 돼 있거든요. 스토리가 이어져요. 이 부분이 좀 아쉬운 거라.
음.
그래서 이 편만 하면 이게 일 편, 이 편 처음 시작할 때 일 편 스토리를 좀 가르쳐 주긴 하는데, 그래도 일 편을 좀 하고 즐기는 게 낫긴 하거든요. 그래서 영어 어느 정도 되시는 분들은 일 편까지 플레이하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다음 게임은 보타니 매너입니다.
이거 저 속았는데, 이거 퍼즐 어드벤처 게임이었어요. 이거 게임 소개로 처음 나올 때 이게 정원 가꾸는 게임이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게 목장 이야기 같은 그런 게임인 줄 알았어요.
음.
근데 전혀 아니에요. 이게 뭐냐면 여러 가지 퍼즐처럼 이렇게 수수께끼 있는 것들을 풀면 그 정원에 있는 어떤 곳에서 정원에 꽃이 피는 거야. 정원에 꽃을 피우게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그러니까 요걸 피우게 하기 위한 여러 가지 단서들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그 꽃을 피우려면 뭐 햇빛이 이런 게 필요하다, 요런 게 흙은 이런 게 필요하다, 이런 것들을 하면 요런 단서들을 이용해서 그 식물을 꽃 피우는 방법을 찾아내는 건데, 그게 그냥 뭐 일반적인 방식이 아니고 조금 약간 기발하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뭐 퍼즐, 그 퍼즐을 푸는데 성공하면 그 단서들을 이용해 가지고 퍼즐을 푸는데 성공하면은 꽃을 피우고 정원들이 점점 화려해지는 요런 걸 보는 게임이라 나름대로 힐링 게임이라고 볼 수도 있고요.
음.
약간 퍼즐 좋아하시면은 해보시면 되는데, 제일 아쉬운 부분은 이게 한글화가 안 돼 있어요.
음.
그래서 저도 조금 하다가 말았는데 이게 한글화가 안 된 부분이 좀 약간 아쉬운, 왜냐하면 중간에 퍼즐을 풀려면 그 영어가 좀 돼야 되잖아요. 저는 영어가 짧아서 그게 안 돼가지고 조금 아쉬웠던 어쨌든 그런 게임입니다.
네. 자, 다음은, 어, Shadow of the Tomb Raider입니다.
이거 예전에 들어왔던 것 같은데 왔다가 나갔다가 다시 들어온 건가? 어쨌든 툼레이더의 일 단은 최신작입니다. 툼레이더 리부트, 라이즈 오브 툼레이더, 섀도우 오브 툼레이더로 이어지는 트릴로지에서 마지막 작품이고요. 어, 안 해보신 분 계시면 해보시면 되는데, 이게 하시려면, 지금 하시려면 피씨로 하시도록 하세요. 이게 아마 그 엑시엑으로 플레이하더라도 이게 육십 프레임 모드가 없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있었나? 아마 없었던 걸로 기억해요.
음.
그래서, 어, 피씨로 플레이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다음은 해롤드 할리벗입니다.
point and click으로 만든 스톱모션 애니메이션 방식으로 진행되는 게임이고요.
음.
어드벤처 게임인데 배경만 보면 이게 바이오쇼크처럼 수중도시 같은 곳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설정이나 이런 것들은 좀 괜찮은데, 그리고 바이오쇼크처럼 그렇게 공포 게임 이런 게 아니라 약간 좀 병맛은 아니고 나사 빠진 게임들 좀 사람들이 이상한 사람들이 좀 많이 있는 그런 거라 좀 나름대로 설정은 재밌었는데, 서양식 어드벤처 게임들의 특징이 뭐, 뭐 동양식도 마찬가지지만 진행이 조금 느린 편이고 한 번 막히면 어디서 뭘 해야 될지 알 수가 없는 부분이 생겨요.
음.
그 내비게이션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이 요즘 게임처럼 그렇게 잘 돼 있지가 않기 때문에 어, 설정이나 스토리 자체는 나쁘지 않은데 뭐 이쪽 장르의 그 특유의 불편함이 있, 있는 게임이라 이런 장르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다음 게임은 오크 머스트 다이 쓰리입니다.
던전 디펜스 게임입니다. 그러니까 굳이 따지자면 던전 키퍼나 뭐 각명관 시리즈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 되는데, 걔들하고는 조금 다른 게 얘는 에프피에스 게임이 섞여 있어요. 그래서 게다가 약간 좀 병맛스러운 그런 기미나 여러 가지도 되게 병맛스러운 부분들이 많아가지고 함정 왕창 설치하면서 막 에프피에스로 총 쏴서 죽이고 이제 좀 오크들 썰어버리는 그런 게임이라 시원시원하게 갈아버리는 재미가 되게 좋은 게임이에요.
음.
어, 여기 이거는 혹시 안 해보신 분 계시면 꼭 해보시도록 하세요. 음성까지 한글화 돼 있습니다.
네. 자, 다음은 엔에이치, 아, 엔에이치엘 이십사입니다. 이에이 스포츠.
네, 이에이 게임 거고요. 매번 나오긴 하는데 사실상 국내에서는 그다지 인지도가 좀 없는 아이스하키 시리즈 게임이죠. 네, 한번 뭐 아이스하키 좋아하면 플레이 보시기 바랍니다. 해보시도록 하시고요. 어차피 한글화는 안 돼 있습니다.
네, 이거 재밌습니다.
자, 다음은 백야궁전입니다.
지난주에 이미 리뷰했으니까 넘어가겠습니다. 환상수호전 스타일의 제이알피지입니다.
네. 자, 다음은 Another Crab's Treasure입니다.
얘 생각보다 재밌습니다. <laughs> 이거 한글화도 돼 있고요. 이거 그림만 보면은 애들용 게임 아니야? 아동용 게임 아니야? 싶은데 절대 아닙니다. 절대 아니고요. 이거 장르 혹시 어떤 건지 아세요? 제아동님이나 노미님?
이거 액션 게임입니까?
자, 이거, 자, 이거 게임 어떤 게임일지 혹시 상상이 되세요?
액션 같은데 이거?
리그 오브 레전드 같은 모바 게임인가?
아니요, 이거 소울라이크 게임입니다.
소울라이크. <laughs>
<laughs> 난이도도 장난 아니에요. 이게 저 주인공이 소라게인데 뭐 여러 가지 이, 이 설정도 웃겨요.
네.
이게 시작할 때 나오는 게 저 소라게가 뭐 여러 가지 그 이처이 갑자기 그 약간 세금 체납한 거 이런 거 잡는 그 징수원 같은 개가 와가지고 빨리 너 돈 내놔, 세금 내놔 하는데 저 소라게가 저 이거 돈 없는데요 하니까 갑자기 소라게 등딱지를 압류해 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자기의 등딱지를 찾기 위해서 여러 가지 모험을 겪는 대략 그런 내용인데 등딱지가 없다 보니까 뭐라도 아무거나 갖다 써야 되거든요. 그래서 뭐 캔 통 같은 것도 들고 뭐 그런 온갖 것들을 다 등딱지로 드는데 요 부분이 약간 컬렉터 요소가 되기도 하고요. 그게 장비예요, 결국.
음.
등에 하는 게 얼마나 좋은 거를 하느냐에 따라서 좀 방어력이 높아지고 이런 것들이 생기는 그런 건데 아, 말 그대로 소울류 게임이고요. 대신에 그 설정에서 보면 이제 보조 요소인가 보조 기능인가 해가지고 그 설, 게임을 난이도를 낮춰줄 만한 요소들이 있어요. 내 방어력을 높인다든지 뭐 이제 함정의 데미지를 좀 줄인다든지 적한테 맞는 데미지를 줄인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세부적인 난이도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자기한테 맞는 설정으로 좀 조절하면은 누구나 플레이할 수준까지 이제 나, 조절을, 난이도를 조절할 수 있고 그래서 어 진짜 괜찮은 은근히 할만한 소울류 게임이라서 한 번쯤은 해보시도록 하시고요.
음.
네모, 네모바지 스폰지밥 이런 게임하고 전혀 다릅니다. 애들용 게임 절대 아니에요.
음.
꼭 한번 해보시도록 하세요.
네. 자, 다음은 매너로드입니다.
자, 도시건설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이죠. 이건 피씨판이고요. 지금 게임 프리뷰로 나온 상태라 아직 완전히 완성은 안 됐는데 쉽게 생각하면 문명처럼 이렇게 문명보다는 세틀러에 좀 더 가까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세틀러처럼 도시 건설하면서 이제 경영해서 이제 도시를 키운 다음에 거기서 병력 모아가지고 다른 쪽하고 전투도 전쟁도 하고 하는 요런 류 게임이고요. 어, 대략 중세 정도를 배경으로 하기 때문에 그래서 좀 더 세틀러하고 좀 비슷한 것 같기도 하네요. 그러니까 후반 가면은 전투 파트나 이런 부분들의 내용이 좀 커지긴 하는데 초중반은 이제 자원 채취하고 건물 짓고 도로 건설하고 이런 심시티류의 이런 식으로 진행되, 진행되는 그런 게임이라 취향만 맞으면 정말 오래 즐길 수 있을 게임이라서 요거는 평도 전반적으로 좋은 편입니다.
음.
그래서 이쪽 장르 좋아하시면 플레이해 보시도록 하세요.
네. 네.
자, 다음 게임은 Have a Nice Death입니다.
자, Have a Nice Death. 이게 죽음 주식회사, 그러니까 이게 저승사자 같은 비슷한 그런 건데, 어쨌든 그쪽에 있는 회장이 말 안 듣는 부하들 응징하는 <laughs> 게임입니다.
음.
그러니까 얘는 결제 서류 하는 건데, 밑에 있는 저승사자들이 이제 자기들 실적 맞추려고 아무 사람이나 다 죽여버리는 거야. 원래 죽, 죽여야 될 애만 죽여야 되는데, 그냥 닥치는 대로 막 실적 채우려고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온갖 서류들이 자꾸 올라와서 열받아가지고 그거 응징하러 가는 그런 게임인데, 스토리 자체는 좀 심플하고 약간 독특해서 재밌고요.
음.
로그라이트 횡스크롤 액션 게임입니다. 그러니까 쉽게 생각하면 데드셀 같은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음.
시스템은 하데스에 좀 더 가까운 느낌도 있는데, 중간중간에 카드 같은 거 나와서 이제 버프 이제 받을 수 있는 그런 거라든지, 또 이제 디버프 개념으로 저주 같은 것도 또 있어요.
음.
그래서 요런 거나 무기 교체하면서 쓰는 거라든지. 그런데 이 게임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회피가 성능이 정말 좋습니다. 이게 하데스하고 비슷한 점이죠. 그래서 진짜 그 하데스 할 때처럼 한 판 하는데 어차피 한 삼십 분, 한 시간 정도 걸리니까 한 판 가볍게 플레이하고 오락실 게임 하듯이 플레이하고 이제 땡 하고 그동안 얻은 재화만큼 또 그 다음 로그라이트니까 그럼 그 다음번에 또 업그레이드하고 이렇게 해서 다음 판이 또 더 플레이하기 쾌적해지고 이런 식으로 하는 거라 정말 가볍게 하루에 한번 한두 판씩 플레이하기 딱 좋은 게임입니다.
네. 네.
생각보다 재밌어요. 한번 해보시도록 하세요.
네. 자, 마지막 게임은 제다이 서바이버입니다.
자, 스타워즈 시리즈 최신작이자 어, 폴른 오더의 속편이죠. 그러니까 폴른 오더에서 흔히 우리가 좀 단점으로 많이 지적했던 게 그 길찾기, 더러운 길찾기, 맵도 제대로 안 보이는 그 쓰레기 같은 길찾기. 그래서 요 부분에 대해서 좀 우리가 욕을 많이 했, 했는데, 그리고 게임 밸런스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이제 그 폴른 오더에서 좀 문제가 있었던 것들을 많이 고쳤던 게임인데, 그걸 고치면서 도대체 뭐가 나아진 건지 모르겠지만 그래픽은 그다지 좋아지지 않았는데 최적화는 더럽게 나빠져가지고 어, 그래픽 향상은 한 이십 퍼센트쯤 됐는데 최적화는 그보다 훨씬 못하게 돼버린 좀 그런 느낌이라 좀 아쉬웠던 게임이죠. 근데 어, 그래도 괜찮은 게임입니다.
음.
요거 충분히 할만한 게임이고 무료로 풀렸으면 안 할 이유가 없는 게임이에요. 그래서 꼭 한번 플레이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자, 이번 달, 저번 달에 나왔던 무료 게임들, 저번 달 공짜 게임 뭐였어요? 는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